아, 여러분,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사람이 먹는 음식이 아니에요. 와, 저 이거 먹고 이따 출근했다가 진짜. 라라랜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라라 언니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음식은 <laughs> 십팔 금 카레. <laughs> 어, 몰라요. 엄청 맵다고 하는데 사실은 실비김치랑 같이 먹을까 하다가 아, 출근 전부터 매운 거 먹으면은 뭔가 출근해서 탈날 것 같은 느낌? <laughs> 그래서 그냥 일반 집에 있는 김치 셰프의 창 석박지랑 파김치 같이 가지고 왔어요. 어, 좀 약간 무섭긴 한데 <laughs> 어, 한번 맛있게 잘 먹어볼게요. 어, 밥 양을 조금 많이 제가 비빈 것 같긴 한데 다른 분들 거보다 색깔이 조금, 아, 일단 먹어볼게요. 어! 이거 뭐지? 맛이 없어. 맵기만 해.
아, 여러분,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사람이 먹는 음식이 아니에요. 와, 저 이거 먹고 이따 출근했다가 진짜 큰일 날 수도 있어요. 저 이거 못 먹어요. <laughs> 너무 맛이 없어요. 맛이 없는데 맵기만 매워. 오! 얘 좀 어떻게 저기 냄새도 싫어. 처치하고 물에 밥 말아서 김치랑 먹을게요. <laughs> 오, 나 저거 다 먹었다가 진짜 속, 속 완전 버릴 것 같은데. 와, 다른 분들 대단하다. 아니, 먹으라면 먹을 수는 있는데 너무 맛있게 못 먹을 것 같아.
네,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이렇게 십팔 금 이거 <clears throat> 카레 먹으려고 준비했는데, 와, 저는 솔직히 말해서 조금 더 먹으면 먹을 수는 있었어요. 근데 진짜 이걸 다 먹으면 내가 죽겠구나. 난 이따가 코스에서 화장실을 정말 많이 가겠구나. 그리고 아, 맛도 없었어요, 일단. 그리고 또 그냥 죽고 싶지 않았어요. <laughs> 내 몸이 난 더 소중해. 그래서 그냥 재빠르게 포기하고 바로 물에다 김치 먹었는데 이게 훨씬 맛있습니다. <laughs> 너무 맛이 없어. 그냥 맵, 진짜 죽을 만큼 맵기만 매워요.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이거는 먹는 게 아니야. 음식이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이거 왜 내가 그 돈 주고 이걸 샀을까? 와, 진짜 아무튼 이거 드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네요. 조회수 생각했으면 저는 그냥 다 먹을 수, 다는 아니고 한 반 이상 먹었을 텐데 내가 더 중요하다, 나는. <laughs> 다른 분들 대단하십니다. 진짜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. 와, 저는 안녕. <laughs> 네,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비록 이건 실패를 했지만 그냥 저는 이게 더 맛있는 걸로 <laughs> 할게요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